하나님이 선포하신 예언의 말씀은 인류 역사 가운데 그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고 들려주시면서 기록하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시대에 열려지고 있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도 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제하여 버린 사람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의 참여함을 제버리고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길을 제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이 예언의 말씀에 자기 생각을 더하게 되면 이 계시록에 기록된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을 그에게 부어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열려지는 계시록의 말씀은 인봉해서도 안 되고 반드시 가감하지 말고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그리고 듣는 자, 그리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우리 시대에 이루어질 계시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지켜야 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지혜로운 자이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서 임마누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계시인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 첫 번째 네 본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내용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입혀줌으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구원의 영광에 이르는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 교회에 운행하시면서 교회의 하나님의 종들을 붙잡고 계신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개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시대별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차 될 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반드시 될 일, 결코 될 일, 속히 될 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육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예수님 재림 전 칠 년 환란의 때에 이루어질 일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의 말씀은 과거가 아닙니다. 현재를 포함하고 있지만 장차 이후에 반드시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계시의 비밀을 알아야, 그리고 그 때를 알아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사모하고 흠과 티가 없이 보존되어 깨어 예비하고 있다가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는 첫째 지역적 측면이 있습니다. 즉 그 시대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받은 이 계시의 말씀은 소아시아에 있던 일곱 개 교회에 보낸 말씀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측면을 보면 교훈적 측면인데 전 교회 시대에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 시대에 주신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핍박이 심하게 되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받는 시대에 주어진 말씀, 그리고 마지막 라오디게 교회에 주신 말씀은 세상 끝날 종말 시대에 되어질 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측면도 있는데 이 말씀을 듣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즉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죄악을, 악의 세력을 이긴 자들과의 약속이 있습니다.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 가운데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예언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이건 교회사적 예언입니다. 교회 시대 시대마다 거기에 맞는 말씀들이 증언되고 있습니다. 이 일곱 개의 교회는 에베소 교회에서부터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이어지면서 예수님 재림 전에 이 땅에 있을 교회의 모습까지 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시대에 각 교회마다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그 구원의 경륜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역사적 배경은 여기 지중해 연안에 있는 일곱 개 별이 보이고 있는 소아시아 지역, 여기에 일곱 개 교회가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지도를 보면 화살표 있는 곳이 밧모섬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 고린도가 나오고 아덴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가야, 베레아, 데살로니가, 네아폴리, 마게도냐, 빌립보 등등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 바울사도가 전도했던, 전도여행했던 그 지역들이 나옵니다. 길리기아, 안디옥, 수리아, 밤빌리아, 버가, 누기아, 브루기아, 갈라디아 등등. 그리고 그 밧모섬 옆에 보면 아시아 지역으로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 교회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시대에는 이 로마 시대에 십 대 박해가 일어나서 어려운 환경에서 하나님의 종 요한 사도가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으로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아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의 비밀은 마지막 하나님의 종들에게 보여주신 영원한 복음의 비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초림의 사건 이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넉 달 농사 기간인 일곱 교회 시대 이, 삼 장의 내용은 전인류 역사 가운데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 증거되고 나면 끝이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 교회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말씀 가운데 하셨던 한 일의 비밀, 즉 성경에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증언하고 있는 것처럼 칠 년간의 기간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칠 년 대환란 기간이라 하나 사실은 전반부 천이백육십 일 동안은 두 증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교회가 배교하고 모든 교회와 종교가 통합하게 되고 그리고 온 세계가 하나가 되어 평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세계를 하나로 모으게 됩니다. 그때 두 증인들은 이것을 증언합니다. 따라가지 말고 배교하는 길에서 돌아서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간절히 사모하고 깨어 예배하고 있으라고 영원한 복음을 증언할 겁니다. 그리고 그 증언이 마치게 되면 짐승 적그리스도가 바벨론 음녀를 멸하고 두 증인들을 죽이고 마흔두 달 사탄의 권세, 용의 권세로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들에게 불복하는 사람들을 다 죽이면서 강제로 통제하게 되는 시대가 마흔두 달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대환란 기간입니다. 이 대환란 칠 년 기간이 끝나고 나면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짐승과 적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악의 세력을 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하고, 그때까지 살아서 짐승 경배하지 않고 우상 절하지 않고 육육육 표 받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승리자들을 홀연히 변화시켜서 예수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그리고 천년이 끝나게 되면 이제 악인들을 다 심판하여 대백보좌 심판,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구원받은 어린 양의 아내 신부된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영생 복락에 들어갑니다. 천국 생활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가 있고 요한계시록의 말씀과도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의 절기를 통해서 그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위해서 열 번째 재앙 때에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안에서 고기를 먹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날입니다. 그때 양을 잡았던 그 시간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금요일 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대속의 제물로 죽으셨습니다. 자, 어린 양 희생이 유대인을 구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고 구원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무교병 고난의 떡을 묻은 것처럼 고난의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된 날입니다. 그리고 초실절은 첫 이삭 한 단을 흔들어 드렸던 것처럼 부활의 첫 열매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일을 지나서 칠칠절, 맥추절 혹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강림절, 이때 교회의 복음이 시작됩니다. 교회 탄생인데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의 생명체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농사 기간이 넉 달입니다. 이건 이방인의 구원입니다. 이방의 구원 복음을 전하는 시대, 전 인류 구원의 시대, 바로 이게 넉 달 농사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절기 가면 나팔절이 칠월 일일 날입니다. 하나님의 나팔로 강림하십니다. 마지막 재림의 예수님은 바로 이와 같이 나팔과 함께 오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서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강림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죽었던 사람들이 생명부활로 나오게 되고 살아있는 사람들을 끌어올려 주님을 영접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환난 후에 인자의 징조가, 즉 예수님 재림의 징조가 하늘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께서 큰 나팔과 함께 천사들을 사방에 보내어 구원받은 생명들을 그 앞에 모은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환난 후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 사도는 비밀을 말한다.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면 그리스도 안에 죽었던 사람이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홀연히 변화가 되어 그 영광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과 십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려고 할 때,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전하신 복음과 같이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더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끝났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팔, 큰 나팔, 마지막 나팔, 일곱 번째 나팔은 바울이 말하는 마지막 나팔이고, 이 나팔과 함께 예수님이 재림하는데, 예수님 재림은 희골한 자들이 말한 것처럼 살짝이 숨어서 공중에 재림하시는 게 아니라 만방에 알리고 나타납니다. 영광 중에 나타납니다. 번개가 동에서 서까지 번쩍인 것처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큰 기쁨과 감격으로 영광의 주를 맞이하고 예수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생복락 누리게 됩니다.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영원한 대속죄일이 칠월 십일 날입니다. 신부단장 시켜서 영원히 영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거룩한 모습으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장막절, 초막절이기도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천년 왕국에 들어간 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일곱 절기의 비밀은 유월절 예수님 죽으시고 무교절 장사 되시고 초실절 부활하시고 그리고 오십 일 지나서 칠칠절에 성령 강림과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온 땅 끝까지 복음이 전가되는 교회 시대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넉 달 농사 기간이 끝나고 나면 나팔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구원받은 사람들 다 영광에 참여케 하고 새 예루살렘 성 구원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대속죄를 통해서 완전히 영속을 받은 사람들이 천년왕국, 즉 장막절 새 예루살렘 성에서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로마 황제들의 십 대 박해가 있었습니다. 일 차 박해는 에이디 육십사 년 육십칠 년까지 네로 황제 때 있었던 박해입니다. 많은 사도들이 순교했고요. 이 차는 구십 년 구십육 년에 도미티아누스 황제 시절에 순교자가 많았습니다. 제삼 차 박해는 트리아누스 황제 때인데요. 이그나티우스 같은 분이 순교했습니다. 사 차는 하드리아누스 황제 때 박해가 있었습니다. 제오 차는 마르쿠스 아울레우스 황제 때 핍박이 있었고 이때 저스틴 같은 분이 순교했습니다. 제육 차는 시티누스 세베레스 황제 때입니다. 이때 이레니우스 같은 분이 순교했습니다. 칠 차는 막시무스 황제 때인데 히폴리투스 같은 분이 순교했습니다. 제팔 차는 데큐우스 황제 때인데 파피누스 같은 사람이 순교했습니다. 제구 차는 발레리아누스 황제 때인데 오리겐이나 키프리안 같은 분이 순교했습니다. 제십 차는 디오티아누스 갈레리아 황제 때입니다. 삼백삼 년에서 삼백십일 년까지 일반 성들은 닥치는 대로 잡아 죽였습니다. 이 사건이 최악의 박해이면서 최후의 박해였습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기독교를 공인하기까지 육십사 년부터 삼백십일 년까지 이백오십 년간 십 대 박해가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음성을 들으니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빌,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기로. 계시록 이 장입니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은 이제 있는 일, 바로 교회의 일곱 교회에 주신 편지입니다. 이 장은 에베소 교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기록한 책입니다. 소아시아 네 교회 위치를 보면 우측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네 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의 전경입니다. 사도 요한 순교 기념교회입니다. 사도 요한 순교 기념교회 앞 박해의 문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도 요한 순교 기념교회입니다. 에베소는 밧모섬에서 약 육십 마일 떨어진 교회로 소아시아의 가장 으뜸가는 도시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목회하다가 순교한 교회이고 황제의 신상이 있고 그 아름다운 풍경으로 인해서 황제의 휴양지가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터키의 제이의 도시입니다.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요. 그리고 다이아나 신상, 다산의 별, 여신이 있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황제를 숭배했고요. 아데미 여신을 섬겼습니다. 이곳에서는 수천 명의 남녀 사제가 있었는데 많은 여사제들이 주술적이고 미신적인 제사 의식 후에 매음을 하는 부도덕한 도시였습니다. 아데미 신전의 기둥이 백이십여 개나 있었습니다. 폐허가 된 아데미 신전이. 자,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를 예표합니다. 화폐, 그 시대 화폐는 나무 열매였습니다. 그 뜻은 바랄 만한, 즉 복음 열매 맺는 사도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곱 배를 붙잡고 계신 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온 땅의 인류 역사 가운데 세워진 모든 교회들에 운행하고 계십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칭찬이 있습니다. 첫째, 행위, 수고, 인내가 있다고 그랬고요. 둘째는 악한 자 용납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거짓 선지자를 밝혀냈다고 그랬습니다. 네 번째는 인내와 견딤과 열심이 있는 교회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책망이 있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린 행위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랑, 예수님 안에 모든 사람을 사랑했던 초대교회 그 사랑을 잃어버린 행위를 말합니다. 이 교회 신 권면은 회개하라고 합니다. 회복되라고 합니다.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되면 생명의 나무 열매 먹게 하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주님의 날까지 사랑을 누리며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서머나 교회입니다. 어원은 몰약입니다. 즉 고난과 순교를 의미합니다. 상징적으로 볼 때는 속사도 시대, 즉 극심한 박해를 견딘 시기를 예표하고 있고요. 화폐에 나타난 그림은 면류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전경입니다. 그 시대의 화폐는 면류관인데요. 그 뜻은 몰약, 즉 극심한 박해 중에 믿음을 지킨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예수님이 시작과 끝이 되신 주로 나타나십니다. 부활의 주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교회의 칭찬은 환난과 궁핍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축복이 있었어요. 유대인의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 주신 권면은 장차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 일 동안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권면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약속, 이긴 자들에게 주신 약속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 전경이고요. 버가모 교회 전경입니다. 버가모 교회 전경. 이 버가모 교회는 사탄의 위가, 즉 왕자가 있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테네 신전이 있고 제우스 신전도 있고 디오니소스 신전도 있습니다. 아구스도 티베리우스 황제 신전도 있고요. 로마 황제 하드리아누스의 신전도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국교 시대를 예표합니다. 화폐는 사탄의 위, 뜻은 탑과 결혼, 즉 로마 국교, 종교 혼합을 말합니다. 이 교회의 예수님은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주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교회의 칭찬은 예수님 이름 굳게 잡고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주신 책망은 발람의 교훈을 지켰다. 즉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권면의 말씀은 회개를 촉구하고요. 주님의 검으로 죽음을 당치 않기 위해서 합당한 삶을 살라고 권면하십니다. 약속은 감추인 만나를 준다 하셨고 새 이름을 기록한 흰돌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이 버가모 교회는 로마 국교 인정 후에 정교, 정치와 교회가 혼합되는 바로 시대를 우리에게 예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과 타협하고 연합하게 되면 안 됩니다. 발람의 교인을 지켜도 안 됩니다. 니골라당의 교인을 지키면 안 됩니다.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두아디라 교회 전경입니다. 점성술이 심했던 모습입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의 그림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암흑시대라고 그랬습니다. 구교 인정 후에 이방 풍습이 들어와서 교회가 혼합돼 버렸습니다. 화폐는 주문이었습니다. 근데 그 뜻은 관쓴 여자, 국교 인정하고 이방 풍습을 답습하고 그래서 완전히 혼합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은 불꽃 같은 눈으로 나타나십니다. 주석 같은 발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나십니다. 그러나 이 두아디라 교회 칭찬도 있습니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이 모든 것이 나중에 처음보다 더 좋았다고 칭찬합니다. 그러나 이 교회에 주신 책망은 이세벨을 용납했다 그래서 간음죄, 우상제물, 음행을 회개하지 않는 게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침상에 던지겠다고 그랬습니다. 큰 환난에 던진다고 그랬습니다. 그의 자녀들을 죽이겠다고 말씀했습니다. 행위를 따라서 심판하겠다고 책망했습니다. 이게 주신 권면의 말씀은 지금 너희가 가지고 있던 것들, 참된 신앙의 모습들, 그것들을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믿음을 굳게 지키라고 권면하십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면 주님의 명령을 따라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게 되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며 새벽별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 중에서도 핍박과 고난 중에서도 믿음을 지킨 책망이 없는 칭찬만 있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는 종교가 연합하게 되고 교회가 인정받으면서 이방 풍습이 들어와서 혼합 시대가 되어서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사람들, 이세벨을 용납하고 영적으로 간음하고 우상제물을 먹고 음행을 회개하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처음 사랑을 굳게 지키고 절대 세상과 죄악과 타협하지 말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깨어 예배하고 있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나타나실 때 영광 중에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구원의 영광, 영생복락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